들이 아파서 다 같이 셀카 어떠십니까?
들이 아파서 셀카.
야, 너네랑 크리스마스를 좋다. 나 저거 프리미엄 블랙 안심까치.
이벤트 왕돈가스 반반.
아, 뭐하노 제겠습니다.
그 까르보보닥 정도는 드시지 않습니까?
그것도 하나 더 먹어. 괜찮긴 해. 맛있긴 한데 너무 매워가지고.
아, 그렇습니까?
패션 후르츠 약간 안에 펄 같은 게 진짜 맛있다.
응. 그리고 약간 씨앗 같은 거 씹히지 않아? 수박씨?
응. 제가 12월 안에 자연스럽게 한번 짬을 풀어보겠습니다. 12월 안에.
뭔가 정비대 전원한테 짬 푼다 말했을 때 바로 풀 수 있을 만한 게 풀만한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.
근데 저희 직원 통제과는 뭔가 이승 선생님께 바로 풀기가 좀 그런 게 진짜 언제나 뭔가 진짜 형 같은 이미지였어가지고.
우리 그냥 풀어도 그냥 일할 때 직통과장님 앞에서는 그냥 원래대로 하고
맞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랬다가 야, 너네 왜 반말하냐? 막 이러고.
제가부터 당당히 외쳐보겠습니다. 승준아!
규현이 형.
와, 이런 날이 오는구나 진짜. 이승 회장님이랑 짬을 푸는 날이. 그리고 이제 2월 26일이십니까?
와,
7일.
2월 27일엔 또 그때도 얘기하겠지. 와, 이런 날이 오는구나. 이승 회장님 없는 정비대.
아, 그건 진짜 상상 안 돼.
와.
상상이 안 됩니다.